네, 주간 이익 동향 살펴드리죠. 어닝스 리비전입니다. 오늘도 유명간 애널리스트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자, 지난주에 사실 전반적으로 좀 빠지는 모습이 있었어요. 그게 유지가 됐는지 이번 주의 특징은 뭘까요?
지난주에 글로벌 이익 동향에서 저희가 좀 살펴봐야 할 데이터가 신흥국의 이익 전망치가 마이너스로 바뀌었다라는 그런 부분이었는데요.
네.
5월 1주차에서는 신흥국은 이 마이너스 폭이 확대가 됐고요.
아,
선진국도 하향 조정이 시작이 됐습니다.
그래요.
그래서 차트를 봐주시면은 한 달 동안 전 세계 기업들의 12개월 선행 EPS는 0.5% 정도 하향 조정이 진행이 됐고, 물론 이제 신흥국의 이익 전망치가 크게 빠진 영향이 있었지만 이 파랑색 선진국의 이익 모멘텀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러게요. 이거는 뭐 뒤에 저희가 자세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사실 일부 섹터에 편중돼 있는 이익의 상향 흐름이었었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네.
이전에 플러스 났을 때도 이제 그 플러스 나던 것들이 좀 주춤해지고 마이너스였던 것들은 계속 마이너스고 해서 나타난 현상일까요?
네. 네, 그래서 에너지랑 소재 업종이 아마 글로벌 기업들의 이익 모멘텀을 좀 받쳐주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아무리 상향 조정이 진행이 되더라도 다른 업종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따라가지 못한다라면은 하향 조정이 좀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. 네.
먼저 국가별로 좀 살펴보게 되면은 여전히 신흥국 내에서는 이 중국의 이익 모멘텀이 가장 안 좋습니다.
그래요. 네.
주가도 가장 부진한 상황이고요.
네.
홍콩하고 중국, 그러니까 중화권 국가들의 이익 모멘텀이 안 좋은 상황이고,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이너스 전환을 했습니다.
네.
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반면에 미국이나 독일, 그리고 이번 주에는 한국 같은 경우에도 플러스로 좀 전환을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국가별로 좀 이익 모멘텀도 차이가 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실 이 그림에서는 이익이 좋은 것들은 주가도 괜찮은 그런 흐름이었는데 이익 괜찮아도 다 주가는 좀 빠져있는 쪽으로 내려왔네요.
네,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업종별로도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러죠.
우선 에너지랑 소재 업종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한 달 변화율 기준으로는 플러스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.
네.
다만 오른쪽 보시면은 이 통신 서비스, 필수 소비재, 금융, 산업재, 그러니까 이러한 업종들의 이익 전망치가 버텨주질 못하고 좀 하향 조정이 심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네. 신흥국도 비슷할까요?
네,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재 업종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전환으로 했고요. 제가 이제 그 소재 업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가가 지나치게 오르면은 비용 부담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부분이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
에너지도 상향 조정폭 자체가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.
줄었어요. 네.
그래서 이익 모멘텀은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미국으로 한정해서 좀 볼까요?
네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미국도 뭐 이익 전망치는 플러스 변화율을 유지하고 있지만 한 주간으로 좀 쪼개서 살펴봤을 때에는 마이너스 0.3%가량 소폭 하향 조정됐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 네.
오른쪽 보시면은 뭐 헬스케어 장비나 방산 상사, 미디어 엔터의 하향 조정폭이 좀 컸고요. 그리고 뭐 반대로 내구 소비재 쪽, 의류, 건설, 자동차 쪽의 이익 모멘텀은 상대적으로 양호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한국 시장으로 넘어가 보죠.
네.
이익 변화와 주가 상승률, 사변면에는 좀 변화가 있었을까요?
우선 조금씩 이익하고 주가랑 방향성이 좀 맞아가는 모습이에요.
그러네요.
기억을 해보시면은 이익이 안 좋고 주가가 좋은 2, 4분면 쪽의 업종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우측으로 넘어간 업종도 있고요.
네. 모여 있었죠. 네.
아래쪽으로 내려온 업종들도 이제 좀 생겨났습니다.
네.
대표적으로 이제 <clears throat> 소프트웨어나 디스플레이, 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익하고 주가가 사실 안 좋은 방향으로 좀 움직인 상황이고요.
네.
자동차 같은 경우에가 이익이 안 좋은데 주가가 좋은 업종 중에 사실 속해 있다가 지난주에 현대차랑 기아가 실적을 굉장히 좋게 발표하면서 이익하고 주가가 모두 좋은 쪽으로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돼요.
네. 아. 네, 네. 요거는 좀 좋게 볼 만한 움직임인 거죠?
네, 맞습니다. 네, 그래서 당분간은 어쨌든 주식을 보는 관점에서 이제 valuation이랑 이익으로 나눠 봤을 때 저는 여전히 이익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좀 주의거든요.
그렇죠. 네. 네.
근데 그래서 왼쪽에서 2, 4분면에서 이 1, 4분면으로 넘어오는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대적으로 좀 견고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네. 그래요? 거기에 자동차가 들어갔다는 거 이번 주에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. 한국 시장의 이익 동향은 뭐 변화가 좀 있었을까요?
네, 이제 글로벌 국가들하고 다르게 이 한국 같은 경우에는 1분기 실적이 상대적으로 선방을 하면서 일주일간 이제 이익 전망치가 2% 가까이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.
네. 네.
네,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금요일 날 이제 미국 지수가 크게 하락하면서 조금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었었는데 상대적으로 이익이 좀 괜찮다라는 거는 그래도 저희가 좀 주목해야 될 시그널이 아닐까라고 보고 있고요.
네. 네.
1분기랑 2분기 실적 변화를 보시면은, 그러니까 1분기 같은 경우에는 반 이상 실적 발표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변화는 크게 없지만 이 2분기 실적이 지금 50조 원 이상으로 상향 조정이 됐다라는 게 주목할 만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1분기에 상대적으로 이익이 좀 잘 나오면서 네, 2분기 추정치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물론 이제 바깥 분위기에서 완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익에 대한 전망치가 좀 나아 보인다라는 건 네, 그래도 좀 위안이 되네요.
네.
그러면 거기에 힘을 실어줬던 업종군은 어느 쪽이었을지 좀 쪼개서 볼까요?
네. 그래서 우선 자동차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요.
네.
철강 업종도 이게 계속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가 살아나면서 이익 전망치가 상향 조정이 진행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방산 기업들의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상사 자본재 업종도 이익 전망치가 좋았고요. 에너지 섹터는 여전히 이익 전망치가 추가적으로 좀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.
네.
반면에 지난주에 LG 디스플레이가 실적이 굉장히 안 나오면서 이익 전망치 하향 조정폭이 더 확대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
네, 네. 디스플레이가 쭉 밑에 있네요.
네.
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좀 추려서 보죠. 좋았던 것들 위주로 오늘은 이야기를 좀 풀어갔으면 좋겠는데 철강비철부터 볼까요?
네. 네.
계속 위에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익 전망치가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1분기 실적을 기점으로 조금 세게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<clears throat> 이 철강 업종의 한 가지 약점 중에 하나가 이제 올해 그로스가 별로 안 나온다라는 점입니다.
네.
이익 증가에 대한 기대는 없지만 이런 회복에 대한 기대가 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포스코나 현대제철, 대한제강 같은 조금 전통적인 철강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가 이번 주에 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요. 요거는 좀 큰 것들 위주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안에서도 보셔야 할 것 같고요.
네.
두 번째는 앞서도 언급을 했던 자동차.
네. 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차트 자체가 조금 정말 이익을 안 좋게 보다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좀 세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쭉 올라왔네요. 네.
그 실적 서프라이즈를 이끌었던 게 기아, 현대차 이 정도 되거든요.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는 사실 2분기에 조금 러시아 관련해서 반영될 게 남아있다라는 좀 판단들이 있고요.
네.
현대모비스도 사실 별로 좋진 않았습니다. 완성차인 이제 현대차랑 기아가 실적 발표를 굉장히 좀 좋게 하면서 연간 실적 추정치를 좀 끌어올린 모습이고요.
네.
그리고 상사 자본재 마지막 업종 같은 경우에는 방산 기업들 그리고 상사, 그러니까 삼성물산에서도 상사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
네. 네.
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도 상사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방산 기업인 LIG 넥스원도 지난주 실적 발표를 굉장히 좀 잘하면서 방산 섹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1년 동안 지금 이익이 굉장히 좀 견고한 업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앞서 이제 이야기하시면서 valuation보다는 여전히 이익이 중요한 구간입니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이익 추정치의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들 위주로 오늘은 좀 이야기를 드렸으니까요. 이 안에서 한번 꼽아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어닝스 리비전 여기까지 합니다. 유명간 애널리스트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